깃털, 깃털. 야, 몇 개 들었어요?
어, 좀, 십만 원.
와.
나 딱 십만 원만 해볼까?
팔에서 불가는데 한 방에 갔어요. 어, 옷 좀 보여주세요, 옷 좀.
육부터 옵션부터, 육부터부터, 육부터.
고정업이에요, 그냥?
아, 육부터.
어.
와, 좋네.
네, 이 초, 일 초.
아, 공은 그, 그대로 그냥 고정업이네.
고. 이스라펠, 옹배.
이스라펠.
아,
드디어 만났네. 빡세겠다.
얘 잘하는 애들이야?
와,
네, 잘해요.
누가 잘하는 거야?
마도, 마도.
좋아.
마치치가요.
극혐, 극혐이네, 저기.
마치치가.
와, 완전,
그리고 저희 거리, 거리 완전히 벌려, 벌, 벌려놓으시면 돼요. 앞, 무조건 격수부터 점사거든요.
아, 톡이 아쉽네.
올라오세요. 바로 올 거야, 이분들. 네네.
아, 방송하시는 분이야?
저기. 바로, 바로 오시면, 스폭 조심. 일 번 고, 일 번 고.
온다.
다 징 박았어.
어?
자, 일 번 고. 나 내려왔어요. 수바 조심. 수,
일 번.
아, 잔다.
일 번 내려갔어.
일 번 계속, 일 번만, 일 번만 붙어, 그냥.
언제?
일 번.
지킬 올렸음.
북광점. 수바.
수바.
어, 괜찮아, 뿡자는 안 걸렸어. 수바고. 아, 수바 한 번 더 남았어. 떴어요. 나 땅이야. 일 번 계속 고.
일 번 계속 가요.
일 번.
그냥 일 번 무조건 가.
북광점.
와, 가겠다.
굴렸어요. 일 번 고. 일 번 무방비다. 일 번 고. 일 번 땅. 이 번 가요.
일 번 안 죽었어.
다 일어났어, 지금 치우들. 이 번 가면 돼.
이 번.
일 번 가라고?
저 땅, 땅 끝났고, 다시, 아, 일 번 다시 고.
이, 일 번, 일 번,
일 번 같이.
땅 끝났다.
일 번, 일 번 고.
얘네 면제. 우리도 면제 주세요, 면제 주세요. 일 번 고.
아, 잔다.
수바. 일 번 간다.
야, 나 M 따는 게 지금 천 원 때문에 그런 거였어?
네. 나 올라갈게요, 그냥.
와, 족같네, 이거 M 따는 거.
일 번 계속.
소부 제가 땡겨요.
음.
아, 안나님.
저 계속 점.
소부 들어가실 거예요?
이거 드라나 커피 다 꺼내놓으세요.
나 자.
계속 잘 거야.
나무.
일 번 고. 계속.
아, 영동 걸리셨네.
저,
잔다.
아, 내가 못 버틴다, 이거는.
아,
정비해요, 빠져요.
어,
불 내려도 되니까 빠지세요.
의미는 계속 탈원 쓰고,
아, 나 여기 자는데 불 내리면 돼. 어.
괜찮아도 돼. 괜찮아요, 괜찮아요. 죽어도 돼요. 정배, 할만해.
잘 버텼는데, 처음에.
수바, 수바 한번 뺐고, 수바 한번 또 남았어. 수바 거리만 안 주면 돼. 가요, 다시.
이게 근데 내가 위에 올라가 있으면 되는데 반대에서 히라가 자꾸 내려가죠. 거리 때문에.
아니, 그거는 어쩔 수 없죠.
음.
다시 가요. 우리 무적 버프 있으니까 바로 가. 바로 달려. 못 잡으러 갔다. 바로 갈게요. 일 번부터 다시. 일 번 땅 없어. 아마 저부터 깔 거예요. 바로 가요. 일 번 고.
일부러 조금 못 가네.
응?
들어가. 얘네 풍. 우리도, 야, 우린 풍 아니다. 일 번 고. 바로 점, 저점. 그냥 뺐고. 일 번 계속. 얍실령 점, 얍실령.
영배, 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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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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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생자 올려.
아, 충격이 쿨이다, 이거.
일 번 가요.
야, 점사다.
고. 저 수바.
아,
와.
지금 불내리면 안 되는데. 바로 나와주실 수 있으세요?
땡겨요.
아, 바로 당겨주세요, 누나. 나 올라갈게. 뽕자 하나 점.
일단 돼지 올렸어.
바로 아프다 싶으면 바로 올려야 돼. 얘네 불내리러 올 거예요.
아니, 나는 아무것도 그냥,
바로 나오세요, 그냥. 응, 바로 나오세요, 뒤로. 어쩔 수 없어. 바로 나오세요. 지금 상자 타임이거든요? 바로 나와야 돼, 바로.
저 소부 쿨이에요.
바로 나오세요, 그냥. 수바 안 돼, 지금. 바로 나오세요, 그냥. 기다리지 말고. 정비 한번 할게, 빠지세요. 불내리는 것만 막을게. 시, 상자 보면 돼, 상자.
아, 생각을 지금 써버렸네.
아, 못 빠지시나? 아예 쭉 빠지시, 빠지시지. 상자만 보면 돼요, 지금. 오 초. 상자 보라고. 나요, 나요, 고고. 상자 볼게, 상자. 상자부터. 애들, 불려도 상관없어. 상자부터.
나 부활해줘야 돼.
상자고.
잠깐만, 상자 까고.
응. 생각해볼까.
방어.
깠어요, 속박.
그거, 그거
육 번, 육 번.
아, 클릭을 못하고 있었는데, 아, 나.
불려주세요. 위에, 위에 폭탄이다. 오 번 쪽 폭탄.
누가 먹어?
제가 먹을게요, 속박. 아, 위에 까였다. 예, 상자 타이밍만, 예.
누나가 깠어, 누나가 깠어.
예, 제가 먹을게요, 이거.
육 번 딸.
육 번, 육 번 고. 육 번 고.
육 번 딸. 잡았어.
오케이, 나이스. 저희 부 다 내렸죠?
야, 우리 다 죽었는데, 우리?
어, 빠질게요.
기지부활 안 하고 있을게, 그냥. 나중에 무적 버프 갈게.
형 스킬 없죠?
다, 누구 내?
예.
어, 내 지금 스킬 없어.
됐어, 그럼. 일어나지 마세요. 죽, 죽으면 일어나지 마세요. 어, 그 부활 지점만 눌러놔요. 확인 버튼만 띄어, 띄어놔요.
확인, 확인만 뛰어나요. 또 늦, 늦어요. 이러면 십 초 늦으니까 확인만 뛰어나요. 죽어도 돼요, 형. 죽어도 돼요.
음.
음. 한번 봐야 돼.
예지가 많으니까 우물도 순간순간 계속 해가지고.
근데 지금, 돼지 왔고. 이번에 그냥 아예, 형, 삼 번부터 갈게요. 아, 사 번부터.
오케이.
음.
일어나지 마세요. 아, 형 일어나셨네.
<laughs> 이번에 그냥 내 디피, 디피 간다, 그냥.
잠시만요. 좀만 더. 쟤네 폭탄 먹었잖아. 이러면 콜드 점수 나겠는데. 이번 싸움 한번 밀어야 돼요. 예, 좀만 더 하면은 콜드 점수 나요. 이번 싸움 때 그냥 아프다 싶으면 생존기 바로 올려요. 버티면 버텨서 될 게 아니야, 이건. 그냥 생존기 올려요, 그냥. 십이 분에 일어날게요. 아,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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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계세요. 형, 뿌꾸 형. 잘리면 안 돼. 일어날게요. 일어나세요. 이번에 우리도 풍 받을게요.
어, 뿌궁님 뭐야? 어, 나 깜짝 놀랐네?
저희도 풍 받을게요. 고.
이건, 이건 이겨야 된다.
네, 이번에 다 쓰세요.
사 번부터?
이번에 다 쓸게요. 네, 저희, 풍 있네. 풍 사십 초. 일 번부터 갈게요, 일단. 고.
어.
붙어서. 수폭 조심. 가운데 한번 가세요. 일 번 고. 아프다 싶으면 돼지 올려. 일 번 고. 마폭 올렸어? 일 번 고. 즉변.
와, 나 직선 걸렸어.
약수점사.
아, 야, 실려. 일 번 고. 오케이. 이 번.
이 번.
이 번 컷.
이 번.
이 번 땅. 일 번 바로.
오케이, 다 굴렸어요? 일 번 고.
일 번, 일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땅 끝나면 그냥 때려요, 그냥. 컷. 삼 번.
이 번.
수바 조심. 거리 벌려주세요. 사 번 갈게요. 사 번, 사 번.
호박.
삼 번 따라가죠. 사 번, 사 번.
한 번 잡았고.
사 번, 사 번, 오 번 갈게요, 오 번.
오 번, 오 번, 오 번.
밑에. 밑에 오 번 고. 버리고 올라오세요. 위로.
뒤에, 뒤에 사 번. 뒤에 사 번.
오케이, 뒤에 사 번 자를게요. 사 번. 사 번 띵.
사 번 잡아야 돼. 고, 바로 일 번. 일 번 고.
일 번.
후쿠형 점.
한번 돌게. 제발, 제발, 제발 살려줘.
나이스.
좀 돌게.
혈 들어갔어요.
오케이.
신속, 나이스.
분파. 일 번 가, 일 번.
오케이, 나 땅.
우미 힐.
일 번 침묵.
일 번 고.
일
수바, 괜찮아.
번 딸.
회강 들어갔어.
일 번 고.
이 번.
오케이, 이
일 번 돼지,
버틸 수
번.
지우고.
있어요.
이 번. 이 번 바로 뒤에.
이 번, 이 번.
다 굴렸어? 수바.
나 M 없어. M 하나도 없어.
아이고, 다 굴렸다.
아, 여기서 싸우면 어떻게 할 수가 없.
다 굴렸는데. 괜찮아, 괜찮아. 형 안 죽었어. 계속 싸워요, 그냥. 이 번.
면제.
오케이.
일 번 일어났어.
불 한, 불 한번 내려주시면 불 내려주세요.
나 탑 맞았어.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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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오빠 땡겨요.
아, 오케이.
음.
내렸어.
일 번 고. 다시, 아, 너 저점. 저점, 저점, 저점.
점사만 잘하면 돼.
아. 일 번.
일 번. 일 번 땅. 땅 끝나가요.
너 잡아할게, 그냥. 잡아했어요.
일 번 땅 끝.
면제 되시면 면제 주세요.
일 번 고. 마비.
자.
이 번을 가, 이 번을. 일 번 가지 말고.
이 번 가, 이 번.
이 번.
이 번 딸. 이 번 딸.
이 번.
이 번 딸.
이 번 딸, 잡았어.
일 번 다시.
오케이, 삼.
일 번.
일 번 다시 고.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수포, 수포 끊었다, 끊었다, 끊었다.
수폭, 수폭, 수폭.
일 번 계속 가요.
일 번 충이 없어요. 이 번 자빠짐, 얘. 환영.
이 번 일어났고,
환영 끝나고.
오케이.
일 번 다시 그냥 일 번 가, 일 번.
일 번 고, 일 번 계속 일 번 고.
일 번, 일 번.
제가 먹을게, 이거. 포기 한 번만.
매즈.
오케이, 일 번 고.
아, 아, 나 앉았어.
괜찮아, 일 번 고.
엄마 좀만 버텨야 되는데.
일 번 고. 계속 고, 일 번 고. 잘라줘, 일 번. 계속 내가 점사해, 지금. 일 번 계속 잘라줘.
일 번 계속.
일 번 계속. 불 끝났어, 얘네. 불 보지 마요, 이제. 오케이, 나이스. M이 없어. 일 번 고, 불 계속 고.
꼭꼭다.
네, 마법 올라왔어요.
그럼 도는 거야.
후쿠형 점.
도는 거야, 도는 거야.
오케이, 일 번 고.
다시 온다.
매즈. 매즈.
떴다, 나.
아, 굴렸어.
정물.
나 떴다. 일 번 뒤,
힐
이 번, 이 번,
일 번 뒤.
들어갔어요, 오빠.
이 번, 이 번.
바로 이 번, 바로 이 번.
삼 번.
삼 번.
한 번.
김총이 사 번.
네, 오 번 재운다. 오 번 소면.
어, 오케이.
예.
사 번, 사 번.
사 번, 사 번, 사 번. 오 번
괜찮아.
일 번, 이 번 일어났어.
자, 오 번 자.
이 번, 일 번, 일 번.
다시 일 번. 네, 면제.
나 점사다.
오빠 돌아요.
좀 돌게.
계속 보세요. 오케이. 일 번 계속. 다시 점, 저점.
우미.
오케이.
일 번, 일 번.
괜찮아. 내려, 일단 교전. 일 번 가.
일 번, 일 번, 일 번.
다시 똑같이 일 번.
회강.
일 번 좀만 더. 후쿠형 점 다시.
딸.
빠졌다. 이 번. 일 번 빠졌어. 이 번. 이 번 가시면 돼요. 이 번.
오빠 도세요.
응.
다시 일 번, 다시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다시 일 번. 오케이. 일 번 충이 없고. 일 번 고. 굴렸어. 아, 풀었다. 일 번 계속 가요. 푹 다시 계속. 일 번 계속 가.
일 번 빠지고.
일 번. 이 번.
가요. 나이스.
이 번, 이 번, 이 번. 점수 안 돼, 지금.
오케이. 일 번 가요.
아, 나 지금 나 돌고 있어.
계속.
일 번 딜, 일 번 딜.
일 번 계속 가. 딜 부탁해요. 오케이.
일 번 딜.
일 번.
안나님. 아, 네. 저 왔어요. 저 잠깐 방어 키고 버텨요. 잠시만.
일 번 고, 일 번 고, 계속. 좀만 있으면 직변돼.
스킬만 쓸게요. 대기.
아, 빠져야 되는데?
그니까.
버티기 싸움 이거 일 번 고.
쾌강. 오빠 잠깐만.
제발.
오케이. 오케이.
살았다, 살았다. 나이스, 나이스.
일 번, 일 번, 일 번. 바로.
오케이, 이 번 직변해서 일 번 고. 일 번 안 죽어.
나 다 빠졌다.
하네.
일 번 스타.
이제 땅쿨 왔을 거예요, 땅쿨.
일 번 스타.
일 번.
안나님, 맞아요. 정말, 정말. 저 돌아요.
일 번 고, 일 번 고.
일 번 딸.
아, 잔다.
저 계속 쳐.
아, 잔다, 나도.
정, 정광만.
아.
오케이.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오케이, 일 번 계속 가. 공장 나점이다.
아, 저 돌아요.
일 번. 스턴이야, 예.
바로 일어났어.
아, 저 침묵 못 풀어요. 아, 대박.
일 번 고.
아, 여기서 뻗으면 망하는데.
일 번 딸, 아!
일 번 고 계속.
아씨, 내 이거 정화해줘야 되는데. 됐다.
어, 왔어.
일 번 고 계속.
아, 수, 이거, 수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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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면.
일 번 고 계속. 나 빠져있을게.
풀었어. 쾌강.
다시 고. 일 번 고. 저, 저 딸. 오케이. 계속 가야죠, 일 번. 일 번 계속 가.
일 번. 폭강, 폭강.
일이에요, 일.
일 번.
네. 우리 힐 들어가.
일 번 고.
꼬꼬빠 힐.
오케이, 일 번 계속 고.
일 번, 일 번. 아, 개딸.
철가.
회강.
철갑이다. 철갑 지었어.
오케이.
안나린 점.
제발, 일 번 한 대만, 한 대만, 한 대만.
일 번 들어갔어요.
컷! 이 번
나이스.
이 번.
바로, 이 번 바로, 이 번 바로.
땅, 땅 왔어, 이제. 땅 고. 삼.
삼
이 번, 삼 번, 삼 번, 바로
치유 다
번, 삼 번.
삼 번.
잔다.
바로 삼 번, 삼 번.
오 번 재우고, 삼 번.
자, 빈천님 불, 나 육 번 굴릴게.
삼 번.
육 번 굴렸어요. 이 번 고, 이 번 고, 다시 이 번 고.
이 번, 이 번.
컷! 이 번.
네, 한번 굴릴게요. 고!
어.
불 내려, 이제. 아. 일 번 고, 다시.
일 번, 다시 일 번. 이 번 땅.
일 번 고.
일 번, 일 번, 일 번 봐요.
나 일단 안 썼어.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고. 북강점. 일 번 고 계속.
좀 돌게.
오빠 힐 들어가요. 너무 멀리 돌지 마.
어.
실력 했어.
일 번 고 계속.
잠깐만,
일 번.
일 번 계속.
사진만 지우고.
불 내렸어.
물약 계속 하나씩 먹어요, 이게.
불 내렸어.
잔다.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계속. 저 계속 점.
회강. 아, 오마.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계속 가, 일 번.
꼬꼬빠.
일어났어요. 바로 고.
어.
일 번.
후구형 점. 후구형 점만.
한 번만, 나 지금 못 돌아, 이제.
힐 들어갔어요. 대, 아,
일 번 가. 자, 저, 저 다시 점. 일 번 계속 가요.
가요.
아.
정말?
일 번 계속 가, 일 번.
일 번 딸.
일 번.
균돌자, 균돌자 안에지 확인.
균돌자 썼다. 아까 계속 프로모 계속 쓰고 있다.
오케이, 오케이. 계속 가요, 계속 일 번. 사 분 남았어. 이거 한 타만 밀면 돼. 불 또 끝나가, 이러면은.
일 번, 일 번 견제 아무도 안 가요, 지금. 일 번 내 혼자 때리고 있어.
일 번 좀만 더 끊어줘, 일 번. 어.
안녕하세요. 선생님.
일 번은 계속 가. 일 번.
아. 일 번 가요, 계속.
아, 스톱.
지금 한 개씩 다 끊겨, 지금.
맞네. 응.
일 번 고. 아. 한 번 끊었어.
해가.
오케이. 일 번, 일 번, 일 번 딸, 일 번 딸.
일 번 끝까지. 끝까지 봐. 침묵. 침묵 한 번만요. 침묵.
아, 들어갔어.
아, 이 번.
이 번 바로.
다시 일.
일 번, 일 번, 일 번.
힐.
나이스. 일 번 가요, 계속.
일 번.
일 번, 일 번.
아니, 안 들어갔어.
이, 일 번, 일 번 왔어, 일 번 왔어.
수폭이야, 수폭이야.
우리 다 앉아, 다
일 번,
일 번 딸.
앉아. 좀만 끊어줘, 일 번만 끊어줘.
일 번 딸. 이 번 바로.
이 번.
이 번 바로.
이 번.
어, 이 번 바로 가.
돌 왔어.
자요. 저, 오케이.
철갑이야, 철갑, 철갑. 철갑 깨졌어. 일 번 바로.
일 번 바로 고.
아직 안 오세요. 이 번 때려요. 일 번 바로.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고, 계속.
일 번 딸, 이 번 바로.
오케이, 사, 이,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나 보.
한 마리만 더 따요. 한 마리 더 따면 그거야. 일 번 다시. 일 번.
일 번 다시.
일 번.
일 번 고.
한 마리만 따면 도...
오케이, 이 번.
이 번 바로.
어, 침묵. 이 번 고.
이 번 끊어. 이 번, 이 번 딸. 삼 번 바로.
삼 번.
삼 번. 야, 굴렸어.
왠지 일 번, 다시 일 번, 다시 일 번.
굴렸어, 불. 내가 굴릴게. 불 내릴게, 내가.
다시 일 번, 다시 일 번. 일 번 보세요, 일 번.
일 번. 일 번 컷.
일 번 컷. 오케이.
이거 삼 번, 삼 번, 삼 번.
컷. 삼 번, 삼 번, 바로. 바로 삼 번. 한 명, 한 명 물, 한 명 물.
불 안, 안 분다.
아, 불만 내리면 되는데, 이거?
한 명 물, 불 내려요, 지금.
우리 다시, 예, 뒤에 소부, 뒤에 소부. 일 번 다시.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그냥 불, 이따 봐요. 다시 일 번.
일 번 땅, 바로 그냥 이 번 봐, 이 번 봐.
이 번 가, 이 번 고.
이 번, 이 번, 이 번.
손 걸렸어? 어.
이 번 딸.
오빠 힐, 아, 괜히
때린다.
나 땅이야, 제발.
가려졌어.
땅이야, 땅이야, 땅이야.
힐 들어갔어. 아, 오케이.
일 번 다시.
계속 가,
다시 일
일 번,
일 번 고.
번, 다시 일 번.
일 번.
다시 일 번. 일 번 딸.
좀만 더 잡으면 된다.
일 번, 일 번, 일 번 딸.
일 번.
자, 일 번 고.
일 번 캐치 딸, 딸, 딸. 이 번 바로.
오케이, 이 번.
이 번, 이 번.
이고, 삼고, 삼고, 형, 삼고자, 삼.
이 번 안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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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으로. 삼 번, 삼 번.
삼 보자.
삼 바로.
한 번, 한 번.
삼 번 한 번 해봐. 삼고, 한 번에.
한 번, 한 번.
가자, 그냥. 크로스 가자, 그냥.
딜전, 딜전, 딜전. 늦었다.
그냥 딜전 가.
고고. 아, 이거 수폭이라서.
다 올라와, 그냥.
그냥 딜전 해야 돼, 그냥.
그냥 화면 다 뿌려, 그냥. 크로스 고. 크로스 고. 그냥, 뚜껑 점. 뚜껑 일 점 밀어주세요.
아,
크로스만 가, 이제. 얘네는 버티기,
소부하고 계속 버티기 싫어. 계속 돌아요. 나 땅, 아.
격수들은, 격수들 힐 좀 오케이.
나 아부해, 아부해. 벌하지 마.
크로스만 까, 그냥. 크로스만 까.
벌하지 마. 아부할 거야.
계속 저점. 크로스만 까. 삼십 초 남았어. 충분해, 충분해, 이거.
아.
크로스만 까, 그냥.
아,
나, 나 아무것도 못한다. 와, 미치겠다, 진짜. 그건 안 되나?
다 굴렸어, 다 굴렸어. 크로스만 때려, 이제.
다시 오면.
형스.
보컬 들어가요.
음.
매즈, 매즈, 매즈.
아, 아깝다.
이드.
그냥 애들 따도 되는데, 이거.
라이드.
근데 시간,
아, 나 아무것도 계속 죽어, 이렇게.
아, 아깝다, 아깝다.
저거 그냥 애들
초반에 너무 얼탔어.